바다에도 길이 있고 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의 실수와 방심으로 해양사고가 발생합니다. 과연 선박의 안전운항과 원활한 교통의 흐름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할 항법은 무엇일까? 바다에서 항해하는 선박들은 충돌의 위험을 예견하고 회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선박은 영해 및 내수뿐만 아니라 영해 밖의 모든 수역에서 해사안전법과 국제해사기구에서 마련한 국제해상충돌 예방규칙을 준수해야 하는데요. 다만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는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에서 정하는 항법을 최우선적으로 지켜야 합니다. 그럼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 약칭으로 선박입출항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박입출항법은 개항질서법과 항만법에 분산되어 있던 규정을 2015년 하나로 통합해 제정한 것으로 과거에 쓰이던 개항이라는 말은 항만법상 무역항으로 통일됐습니다. 우리나라 무역항은 14개의 국가관리 무역항과 17개의 지방관리 무역항이 있는데요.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 출입하거나 무역항 부근을 통과하는 경우 선박입출항법을 지켜야 합니다. 그렇다면 선박입출항법의 내용 중 안전한 항해를 위한 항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선박입출항법은 총 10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제3장의 10조부터 제18조에서 항로를 이용할 때 준수해야 하는 사항들과 항법에 대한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역항과 무역항의 수상구역 밖의 수역에는 항로를 지정 고시하고 있는데요. 우선 피항선을 제외한 선박들은 비상상황이나 인명구조 등 특별한 상황을 제외하고 해도에 표시된 항로를 따라 항행하여야 합니다. 또한 많은 선박들이 이용해야 하는 항로에서 정박이나 다른 선박들에게 장애물이 될 수 있는 부유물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선박들이 항로를 이용할 때 기억해야 할 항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항로 밖에서 항로에 들어오거나 항로에서 항로 밖으로 나가려는 선박은 항로를 항행하고 있는 다른 선박의 진로를 방해하지 않고 피해서 항행해야 합니다. 둘째, 항로에 안전하게 들어왔다면 다른 선박과 나란히 항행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요. 좁은 항로 안에서 서로 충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항로를 이용할 때 다른 선박과 마주칠 경우라면 항로의 우측으로 붙어 항해해야 합니다.
보행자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우측 통행을 하는 것처럼 선박도 마찬가지입니다. 넷째, 선박은 항로에서 무리한 추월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만 마주오는 선박도 없고 안전하게 추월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된다면 반드시 기적을 이용해 피추월선에게 추월 의사를 전달하고 동의를 얻은 후 추월해야 하며, 추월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항상 추월선은 피추월선의 진로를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다섯째, 항로를 항행하는 위험물 운송선박과 흘수 제약선의 진로를 방해하지 않아야 한다는 점도 기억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급유선은 위험물 운송선박에 해당하지 않고 우선 피항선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방파제 부근에서의 항법입니다. 방파제 부근에서는 입항하는 선박이 출항하는 선박을 양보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지하철을 탈 때 타고 있던 사람이 먼저 내린 다음 탑승하는 것처럼 출항선이 먼저 안전하게 방파제 부근을 지날 수 있도록 입항선은 방파제 밖에 안전한 수역에서 대기하며 출항선의 진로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해안으로 길게 뻗어나온 육지나 부두, 방파제 등의 인공시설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항로가 지정되지 않은 장소의 부근에서도 항법의 기본인 우측 통항을 지켜야 하는데요. 서로를 보지 못하고 항해하다가 충돌하는 사고를 막기 위해 선박은 부두를 자신의 우현에 두고 있는 경우 부두에 가까이 붙어서 항행하고, 부두를 좌현에 두고 있는 경우에는 부두에서 멀리 떨어져서 항행해야 합니다. 다음은 예인선이 부선을 끌고 무역항에 입출항할 때 지켜야 할 항법은 무엇일까요? 예인선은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두 척까지 부선을 끌고 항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예인선 선수부터 피예인선 선미까지의 길이가 200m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다음은 선박 입출항법에서 정한 우선 피항선의 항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피항선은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운항하는 선박으로 항내 사정을 잘 알고 무역항을 입출항하는 선박을 지원하는 선박 또는 소형 선박으로서 조정 성능이 우수한 선박인데요. 예인선, 부선, 노아삿대 운항선박, 20톤 미만의 선박 등이 해당됩니다. 우선 피항선은 지정된 정박지에 정박하지 않아도 되고 지정된 항로를 따라 항행하지 않아도 되지만 다른 선박의 진로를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선박은 무역항의 수상구역이나 부근을 항행할 때 다른 선박에 위험을 주지 아니할 정도의 속력으로 항행해야 하며 두 척 이상의 선박이 항행할 때에는 서로 충돌을 예방할 수 있는 안전거리를 확보해야 합니다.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입항하는 선박과 출항하는 선박들은 반드시 선박 입출항법에 따라 항행하길 바랍니다. 안전한 바닷길을 다지는 초석, 다 함께 만들어 갑시다.